안녕하세요. 리얼타임 빗썸의 김수아입니다. 가상자산 시장 동향과 주간 토픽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리얼타임 빗썸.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9월 둘째 주 가상자산 시세와 시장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한 주간 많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미국, 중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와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유럽의 금리 결정이 있었죠. 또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미국 대선 후보 첫 TV 토론이 있었는데요. 가상자산 시세의 변동성이 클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금융위원회가 미국과 유럽의 가상자산 관련 금융당국 인사와 연이어 만났다는 소식입니다. 금융위가 만난 인사들이 친가상자산파로 분류되는 만큼 업계에서는 이번 만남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지난 5일 금융위 가상자산과는 리히텐슈타인과 싱가포르의 가상자산 관련 정책 입안을 이끈 인사들을 만나 각국의 가상자산 정책 입안과 산업 발전 사례를 공유받았습니다. 또한 지난 2일 김소영 부위원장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마크 우에다 상임위원회 면담도 있었는데요. 면담에서 김 부위원장은 금융위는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를 우선순위로 두고 있다면서도 블록체인 등 새로운 금융 수요에 발맞춰 한국과 미국이 활발히 소통하기를 희망한다고 답했습니다. 금융위가 연이어 해외 친가상자산파 당국 관계자와 만나며 국내 가상자산 업계에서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의 국내 제도는 시장 질서 유지를 위한 규제 위주였지만 금융당국이 글로벌 사례를 참고해 가상자산 산업 진흥에 관심을 기울이길 바란다는 분석입니다. 금융위의 이번 만남을 계기로 가상자산 업계에 새로운 바람이 불지 함께 지켜보시죠. 최근 국민연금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식 상당을 매입했다는 소식 전해졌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최다 보유 기업으로 국민연금의 가상자산 간접 투자 확대의 일환으로 분석되며 연일 화제였는데요. 국민연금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높아지는 가운데 지난 4일 정부는 연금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자가 내는 보험료율을 소득의 9%에서 13%로 올리는 대신 소득 대체율도 40%에서 42%로 늘리는 내용이 주요 골자입니다.
핵심은 보험료율 13%에 도달하는 속도가 연령별로 다르다는 건데요. 2025년부터 인상할 경우 연령대별 보험료율 인상 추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또한 기금 고갈 시기를 늦추기 위해 물가 상승률의 최근 3년 평균 가입자 수와 기대 수명의 증감률 등을 반영해 인상폭을 조정하는 자동 조정장치 제도를 도입하고 청년층의 연금 지급에 대한 불안을 줄이기 위해 국가 지급 보장 의무를 법에 명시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연금 개혁안은 2003년 이후 21년 만에 나온 개혁안인 만큼 역사적 과제인 국민연금 개혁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 영화 매트릭스를 아시나요? 매트릭스에서 모피어스가 주인공 네오에게 빨간 약과 파란 약을 놓고 선택하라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영화에서 네오는 빨간 약을 선택해 진실을 받아들이고 현실을 깨닫게 됩니다. 대표적인 비트코인 지지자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설립자 마이클 세일러가 매트릭스 장면을 연상시키는 이미지로 비트코인에 대한 강력한 믿음을 또 한 번 드러냈습니다. 세일러는 X에 인공지능으로 만든 이미지와 함께 오렌지 약을 받아라 라는 문구를 게시했는데요. 오렌지 약은 비트코인을 상징하고 세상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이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받아들이라는 의미를 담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현지 시각 지난 9일 세일러는 CNBC 스쿼크 박스와의 인터뷰에서 비트코인 가치가 21년 뒤 무려 1,300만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세일러의 오렌지약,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빗썸이 올해 2분기 국내 5대 가상자산 거래소 가운데 고객 관심도 1위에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9일 빅데이터 분석기관 데이터앤리서치가 23만 개 웹사이트 대상으로 지난 4월부터 6월까지 가상자산 거래소 고객 관련 게시글을 분석했는데요. 데이터에 따르면 빗썸이 가장 많은 고객 관련 포스팅 수를 기록했습니다. 첫 가입 고객 리워드 이벤트와 staking 서비스, 생활 밀착형 제휴 캠페인으로 작년부터 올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식을 통해 고객의 관심을 이끈 결과로 분석됩니다. 특히 고객 관심도와 함께 빗썸의 국내 시장 점유율도 점차 확대되는 모습인데요. 앞으로도 빗썸은 투자자 여러분들의 쉽고 안전한 거래를 위해 노력하는 넘버원 가상자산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리얼타임 빗썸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생생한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추석 잘 보내고 만날게요. 풍요롭고 행복 가득한 한가위 보내세요. 리얼타임 빗썸!